정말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너무 강렬한 무대였습니다. 저도 공연 많이 했고 또 멋진 공연들 많이 봤는데 오늘 이 무대는 진짜 잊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천국이 이런 곳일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오늘 여기까지 오기 전까지 어떠한 일도 생기지 않길 바라면서 정말 모두 배우와 스태프들과 건강관리 잘하고 그리고 진심으로 바랬기 때문에 올 수 있지 않았나 싶고요. 그래서 오늘 이 무대, 이 시간이 더 저희한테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그냥 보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1대 빌리, 2대 빌리의 소감과 인사 말씀 들어볼 텐데요. 처음으로 2대 빌리의 막내였던 심현서 빌리부터 인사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시 더럼마을로 잠깐 놀러온 이대빌리 심현서입니다. 다시 더럼마을에서 관객분들과 평생 잊을 수 없는 추억 남겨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그다음에 짧은 시간이었지만 같이 재밌게 연습한 우리 1대 빌리 형들, 2대 빌리 형들, 그리고 3대 빌리 마이클 친구들 너무 다 고맙고, 마지막으로 우리 더럼마을 가족들, 그다음에 관객분들 보고 싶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대빌리 성지환입니다. 빌리가 끝나고 이 무대에 언제 다시 쓸지, 그러니까 쓸 줄 몰랐는데 이 홈커밍데이 덕분에 빌리 무대를 다시 한번 쓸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 동생과 함께 <laughs> 더 한번 쓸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대빌리 김현준입니다. 이 자리에서 2018년 5월 7일 마지막 공연 때 인사드리고 벌써 4년이 지났네요. 여러분들은 4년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잘 지내셨죠? 네, 저는 성인 빌리가 되기 위해 발레를 열심히 여전히 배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공연에 설 수 있어서 정말 자랑스럽고 최고의 관객들을 다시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그럼 4대 빌리 홈커밍데이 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대빌리 천우진입니다. 저희 14명의 빌리가 모두 하나 되어 또다시 기적을 만들 수 있어서 연습 때부터 너무 감사한 날들이었습니다. 오늘 밤 절대 잊지 못할 것 같고 다시 이 훌륭한 배우님들과 그리고 무대 뒤에 계신 스태프 선생님들과 다시 가족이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1대 빌리 일렉 왕자 앵그리 준형, 그린 준형 모든 별명을 갖고 있는 1대 빌리 박준형입니다. 그러니까 군대 제대한 지 4일밖에 안 됐는데 와, 이렇게 귀한 자리 참석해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런 무대 만들어주신 신시컴퍼니 너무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한 15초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일단 마지막으로 훗날 50명의 빌리, 100명의 빌리, 1000명의 빌리들이 무대에 서는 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4대 빌리 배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1대 빌리 임선우입니다. 네, 아까 무대 뒤에서 대기하면서 일렉 노래 듣는데 마치 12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이 되게 설레고 짜릿했고요. 네, 이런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게, 다시 설 수 있다는 게 영광스럽고 정말 감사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 빌리들이, 빌리가 끝났으니까 이제 각자의 길로 걸어가게 될 텐데 앞으로 그 걸어가는 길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그리고 많은 사랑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1대 빌리이자 유일무이 스트리트 빌리 이지명입니다. 1대 빌리가 12년 전에 끝나고 2대 빌리 보러 왔을 때도 3대 빌리 이번에도 보러 왔을 때도 1대 빌리의 phase가 이렇게 지나갔는데 이 자리에 다 같이 이렇게 서니까 1대, 2대, 3대 phase가 다 같이 넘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행복합니다. 빌리를 사랑해 주시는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 그리고 모든 관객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앞으로 멋진 배우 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1대 빌리 김세용입니다. 네, 우리 역대 빌리들이 이렇게 모여서 함께 공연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모든 빌리들의 앞길을 응원하고 또 다시 이렇게 다 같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10년 빌리엘리어트 초연에서 빌리 역을 맡았던 정진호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홈커밍 데이라는 귀한 자리에 저희 이렇게 초대해 주신 CC컴퍼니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빌리가 더러운 마을을 한번 떠나면 다시 빌리로 공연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고, 그리고 관객분들도 그 빌리의 공연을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렇게 홈커밍 데이라는 단 하루만큼은 저희 13명이 다 같이 빌리로서 무대로 이렇게 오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고 앞으로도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정말 이렇게 홈커밍 데이를 시작해서 막공주간까지 무사히 온 게 정말 기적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 배우님들과 스태프분들 그리고 관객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3대 빌리는 이번 주간이 마지막인데요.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빌리엘리어트라는 작품이 앞으로 한국에서 20주년, 30주년까지 계속해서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작품으로 앞으로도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 계신 모두들 행운을 빌어요. 감사합니다.
윌킨스 선생님이 항상 빌리한테 마지막에 라스트 클래스에서 절대 돌아오지 말라고 했는데 13명이 다 돌아와 있네요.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에서 한 말일 것 같기도 하고, 공연은 순간의 예술이지만 그 찰나의 순간이 우리 모두에겐 강렬한 기억으로 남기 때문에 더 깊은 추억과 또 소중한 기억이 되는 것 같아요. 역대 빌리들 빌리했던 모습을 다시 볼 수 없지만 여러분들을 다시 이곳에, 그리고 저희 모두를 하나가 되게끔 만들어준 그 소중한 오래전 추억이 있었기 때문에 귀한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2022년 2월 8일 정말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오늘 잊지 않겠습니다. 저에게 또 어느 날 좋은 추억이 되겠죠. 오늘 이것으로 끝으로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정말 또 많은 빌리들 만나는 시간까지 저희 빌리엘리어트 많이 사랑해주고, 이번 주가 마지막입니다. 주변에 혹시 못 보신 분들 있다면 톡 보내주세요. 이번 기회에 못 보면 다시 빌리 못 볼 수 있다라는 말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